안녕하십니까. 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74페이지 잠령민정 가작품 해보겠습니다. 먼저 작가 살펴보겠습니다. 작가 임제는 1549년, 1587년 출생연도 사망연도입니다. 1592, 1592년이 임진왜란이기 때문에 임진왜란 전이죠. 그래서 조선 중기의 문신이자 시인입니다. 예조정랑이라고 하는 벼슬 등을 지냈다고 하는데요. 그때 동인과 서인이 서로 반목하면서 당파 싸움에만 몰두하는 것을 보고 염증을 느끼고 개탄하면서 그 이후로는 전국에 있는 명산을 유람하면서 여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대표 작가 작품이 좀 많은데요. 그 한우가라고 하는 시조가 있는데요. 한우는 여러분 소고기가 아니고요. 기생, 찬비라고 하는 기생입니다. 기생 한우와의 어떤 사랑을 읊은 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황진이의 무덤에 가서 청초 우거진 고래 자난다 누웠난다 라고 황진이를 애도하는, 황진이를 추모하는 시조도 지었습니다. 이 두 작품은 시조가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들어봤을 만한 원생 몽유록, 원생 재작년 수능특강에 실려 있었는데요. 원생이 뭐 사육신, 생육신 나오는 그런 소설입니다. 꿈에서 그들을 만났다. 한문 단편 소설, 한문 소설을 지으시기도 했어요. 잠령민정은 흔한 작품은 아닙니다. 잠령은 누의 잠자에 고개령이고요. 지명입니다. 지명이고, 민은 근심하다, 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걱정하다, 근심하다, 안타까워하다. 정은 우리 그 정자입니다. 정자, 정자, 건축물이죠. 자, 그래서 제목을 번역하면 잠령고개, 막 누에가 아마 키워지는가 봐요. 그래서 곡의 이름인데 잠령 정자에서 근심하다, 근심하다. 그 뭘 근심하느냐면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작품 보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한문이 5글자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된 시고요. 한시는 좀 출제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한문으로 쓴 시. 그래서 5글자니까 오언이라고 하고, 길게 되어 있는 걸 고시, 총 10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언 5글자니까 1, 2, 3, 4, 5 해서 이렇게 오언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10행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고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언고시 이렇게 합니다. 오언고시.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한문까지는 필요 없고요. 이제 왼쪽에 있는 우리말 뜻풀이 이 부분을 보면 되겠습니다. 좀 확대를 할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쪽의 바다에는 큰 고래가 있고 서쪽의 국경선에는 멧돼지가 있네. 그러면 쌤이 우리나라 지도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본 섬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위에 홋카이도가 있고 밑에 이렇게 규슈가 있겠네요. 그리고 서쪽에는 이렇게 해서 중국이 있죠. 그래서 동쪽은 오른쪽, 그죠? 이스트, 서쪽은 웨스트, 이쪽이죠. 그래서 중국 쪽, 일본 쪽입니다. 그래서 동쪽 바다에는 큰 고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협하는 일본 왜구의 세력을 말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서쪽의 국경에는 멧돼지가 있다. 서쪽에는 중국을 말하는데 여진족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만주족, 청나라 이것들이 나중에 이제 요때는 명나라였는데 중국은 명나라가 집권하고 있었는데 이 1500년대 말, 그러니까 16세기잖아요. 그래서 1636년 병자호란이 일어났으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외세 세력들을 말합니다. 결국 예견대로 이게 이제 임란으로, 임진왜란으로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진족, 나중에 병자호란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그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입니다. 이게 때문에 일어났다는 뜻이 아니고요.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귀가 잦으면 똥이 나온다고 이런 위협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서 조선의 위기에 처하게 되죠. 그리고 이 첫 번째로 동쪽이 있고 서쪽이 있잖아요. 그러면 동쪽 무슨 쪽의 어디에는 무엇이 있다가 두 번 반복됐죠. 그래서 요 두 줄은 통사 구조가, 통사가 문장입니다. 반복이 되었다. 그리고 대구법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대구적 표현, 대구법입니다. 동쪽 서쪽은 반대가 되니 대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1, 2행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행을 정리를 해보면 결국 조선을 위협하는 주변 세력에 대한 근심, 걱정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민정인 거죠. 정자에서 걱정합니다. 그 다음에 강목에는 강의 목입니다. 패잔병만 울고 있으며, 그 강의 목에 보면 우리 길목 할 때 강의 목에는 이제 초소가 있겠죠. 초소가 있겠죠. 한강도 저기 강화도 쪽에 가면, 그러니까 김포 끄트머리에 가면 그 초소가 있습니다. 거기는 허가받은 어부가 아니면 갈 수가 없어요. 거기 철책선이 있기 때문에. 패잔병만 울고 있으며, 그러니까 우리나라 병사들이 사기가 떨어져 있네요. 해안에는 해안 초소죠. 굳센 보루가 전혀 없구나. 이런 현실을 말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요 두 줄도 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줄도 대구가 이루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요 부분을 이렇게 부분 정리를 해 보면요. 어떤 변방의 어떤 열악한 어떤 상황을 상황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5행 한번 가볼까요? 조정에선 좋은 계책 아니 세우나 몸보신만 꾀한다면 대장부이겠느냐? 뒤에 물음표 치게면 되겠죠. 그러면 조정은 정부를 말하는 것이고요. 좋은 정책을, 대책을, 외교 정책이죠. 아니 세웁니다. 세우지 않고 있고 무대책으로 자기 몸만 지키는 것을 꾀한다면, 근데 가정법이죠. 그게 과연 대장부이겠느냐? 대장부일 리가 있겠느냐? 대장부가 맞니? 이런 뜻이죠. 그러면 대장부가 아니다 이렇게 되죠. 대장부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설리법입니다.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죠. 자, 그러면 대장부는 플러스가 되는데 대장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대장부가 없는 거고요. 좋은 대책 안 세우고 있습니다. 자기 몸보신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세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내부, 우리나라 내부, 국내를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1, 2, 3, 4는 내우 외환 할 때 외환, 그러니까 바깥 사이드의 근심을 말하고 있고요. 이제는 안에 있는 국내 상황, 내우가 되죠. 내우 외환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국내의 상황을 얘기하고 있다면 1, 2, 3, 4는 국외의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부터 4행까지, 그 다음에 5부터 5, 6, 7, 8, 8행까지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말 잘 보는 한풍자가, 한풍자는 밑에 보니까 전설 속에 말을 잘한다고 했으니까 인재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저령마는 조조가 탔다는 훌륭한 말로 얘기해서 인재를 의미한다고 했으니까 요 두 개는 상징적으로 인재를 말합니다. 그러면 인재가 나타나지 않는 현실. 저령마는 귀가 처졌다고 되어 있으니까 조조가 없다는 얘기죠. 영웅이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7행 8행을 묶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선생님 보니까 5, 6행도 정리를 안 했네요. 5, 6행, 5, 6행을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5, 6행에는 이제는 무능한, 아주 무능한 싸움만 하고 몸보신만 하고 있는 조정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7, 8행은 인재가 등용 되지 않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행시팽 보겠습니다. 누가 알겠느냐? 다음에 리 다음에 물음표 치면 돼요. 그럼 누가 알겠니? 누가 아냐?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몰라. 이런 뜻이 되죠. 그럼 알리를 뒤집으면 아무도 모른다. 이게 돼. 누가 아무도 몰라. 이게 되죠. 그러면 설의법이 되고요. 그러면 누가 알리는, 누가가 무엇을 알리잖아요. 그러면 목적어가 알리와 그다음에 베옷 입은 선비 이 사람이 웅대한 뜻을 하루 천리 달리는 줄을 누가 알겠느냐가 되기 때문에 그걸 아무도 모르네 하면 뒤집어 놓았기 때문에 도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베옷 입은 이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이 베옷 입은 이 사람은 화자가 되겠죠. 화자, 작가, 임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베옷은 삼베옷인데요. 삼베옷은 벼슬을 하지 않는 옷차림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분이 실제 삶에서 관직을 그만두고 평생을 명산을 유람하면서 여생을 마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평민의 복장으로 위장하고 다녔던 자기 자신을 말합니다. 웅대한 뜻, 그러면 웅대한 뜻은 나라를 제대로 세우는 뜻을 천리라고 하는 이제 거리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웅대한 뜻은 나라를 뜻하는 뜻으로 추상적인, 관념적인데 이것이 천리를 달린다고 구체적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추상의 구체화, 이렇게 표현도 사용되었습니다. 도치 중요하고요. 설의법 중요하고 추상의 구체화 중요합니다. 막판에 본인 등장했네요. 결국에 맨 마지막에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화자 괄호치고 대장부의 포부를 드러냅니다. 아마 그래서 작가가 살았던 1500년대 후반은 국가 상황이 매우 개판이었다. 그래서 그 작가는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에 잠령이라는 고개에서 정자에서 나라를 근심하는 노래를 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시의 성격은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국적이라고 합니다. 우국적, 우국적, 우국가. 우리 나시도 우국가죠. 그래서 근심우, 나라국, 나라를 근심하는 1, 2 술목 관계입니다. 그래서 VO, 나라를 걱정한다. 그 다음에 비판적, 비판적, 고발적, 비판적, 그 다음에 고발적, 그 다음에 큰 고래, 뭐 멧돼지 하고 맨 마지막 웅혼한 이런 거 뭔가 굉장히 남성적이고요. 그리고 의지적인 작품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500년 전, 400년 전 정도에 되게 멋있는 사람이 살고 있었네요. 나라를 걱정하는 이 시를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걱정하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이 고전시가 11이잖아요. 그래서 본문에 학습 중에서 고전시가 11이 이제 끝이고 뒤에 갈래복합하고 실전학습에 고전시가가 좀 있습니다. 근데 고전시가 11이 나시가 이제 우국가잖아요. 다음 시간에 쌤이 강의에서 업로드 할 예정이지만 나라를 걱정하는 내용상의 공통점을 가지고 두 시를 냈습니다. 요 시 요렇게 정리하면 거의 내신이든 수능이든 완벽하게 대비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복습 한번 시험 전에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남겨주시고요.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